Innocent, a feel of discontent. I'm finally facing it all, fearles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만의 풀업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풀업 한번 보시죠. 등을 볼 때 날개뼈 움직임이 보이시나요? 최대한 늘려줬다가 수축하는 지점이 있습니다. 이번엔 옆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베레사 그립으로 잘 감아주고 지금 옆에서 풀업하는 모습입니다. 살짝 케이블로 풀오버 하는 느낌으로 보이시지 않으시나요? 저는 풀업할 때 풀오버 하는 느낌으로 수행해주고 있습니다. 베레사 그립을 어떻게 감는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이 감는데 저는 정말 깊게 감습니다. 그리고 손을 갈고리 모양으로 만듭니다. 손목을 굽혀서요. 이런 식으로 쭉 깊게 감으면 이렇게 정말 찰지게 감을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수행을 합니다. 느낌 정말 좋아요. 한번 해보세요. 이번에는 앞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똑같이 베레사 그립 감아주겠습니다. 자, 감은 상태에서 여기서 되게 중요한데요. 지금 보시면 이미 광배를 뺐어요. 그죠? 광배를 뺀 상태에서 매달리는 겁니다. 광배에 텐션을 주고 매달린 상태에서 그대로 밀었다, 당겼다, 밀었다, 당겼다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주는 겁니다. 광배를 늘려주는 데 있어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뒤로 돌아와서 뒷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까 처음 봤던 거랑 느낌이 틀리실 거예요. 광배 늘어나는 포인트 보이시죠? 늘려줬다, 당겼다, 늘려줬다, 당겼다. 손목은 항상 갈고리로 고정이 되어 있어야 한다. 그래야 이런 식으로 대각선으로 밀어 올리듯이 풀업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느낌 정말 좋아요. 이러고 나서 one arm dumbbell row로 넘어가거든요. 끝납니다. 정말 좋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이번에는 약간 대각선에서 찍어보았습니다. 광배 뽑히는 거 보이시나요?
광배 뽑히죠? 광배를 뽑는다는 거는 사실 우선 이 등 근육에 대한 훈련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훈련이 되어야 광배근을 쓸 줄 알고 광배근을 뽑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보조훈련은 매달린 상태에서 견갑근을 모아주는 것부터 먼저 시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견갑근을 활성화시키는 걸 먼저 해주면 정말 쉽습니다. 정말 쉽고 풀업이 재밌습니다. 오늘은 속성으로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